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월 17일 오후 경기 분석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도 저희 방송 찾아주신 모든 형님들 다들 감사드리고요. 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멘트 시작하기 전에 구독 한번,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이제 멤버십이 오픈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멤버십을 확인하시면은 전체 경기에 대한 분석표라든지 주목할 만한 top4에 대한 경기들 체크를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휴방을 가져갈 때도 업로드가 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관심 또 참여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 오후 wkbl 두 가지 경기, kovo 두 가지 경기 멘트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공지 하나 드릴 게 있는데 오늘 저녁 방송 그리고 내일 아침 방송이 없습니다. 제가 조금 친구들이랑 이제 여행 일정이 있어서 내일 저녁 방송부터 아마 업로드가 될 거예요. 오늘 점심이 끝난다면, 그러니까 내일 아침 NBA랑 내일 오후 경기가 업로드가 안 될 겁니다. 미리 공지 드릴게요, 형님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전체 분석표 주목할 top4 경기는 업로드가 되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네 가지 경기 빠르게 들어갈 거고요. WKBL부터 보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살펴볼 경기는 썸이랑 삼성생명 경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매치업은 썸에 대한 선호도가 조금 높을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 썸이 사실 이번 시즌 홈에서 경기를 가져갔을 때는 경기력이 되게 좋습니다. 뭐 안혜지라든지 이소희라든지 박혜진, 소니아까지 득점에 대한 볼륨이 높은 자원들이 여전히 건재하고요. 다만 불안 요소라고 한다면 최근에 일정이 조금 타이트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14일날 하나은행전이 있었고, 사실 게임 자체가 원포지션으로 진행이 되면서 안혜지, 뭐 이소희, 박혜진, 소니아까지 37분 이상의 출전 시간, 이틀 쉬고 오늘 삼생과의 매치업, 오늘 게임하고 내일 바로 back-to-back 신한과의 경기. 일정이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크라잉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썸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주전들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타이트한 일정 자체가 굉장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고요. 오늘 경기가 흘러가는 거에 따라서 조금 빠르게 주전들을 뺄 수도 있어요. 약간 요런 리스크는 존재합니다. 자, 반면에 원정팀 삼성생명이죠. 삼성생명 같은 경우에는 긍정적인 이슈라고 한다면 뭐 이주연이라든지 배혜윤이 오늘 복귀 전을 가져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해란이가 이번 시즌 확실한 에이스로서 성장이 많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배혜윤까지 돌아온다라고 한다면은 좀 가져갈 수 있는 선택지가 많아지거든요. 뭐 post up을 들어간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컨트롤 타워로서의 능력까지 있다 보니까 공격 자체가 조금 더 유기적으로 흘러갈 가능성까지 존재한다. 이거 사실 이해란을 막아줄 만한 3번 포지션이 좀 애매하기도 하거든요.
퓨처0518님 추천 감사합니다.
썸은. 이것도 좀 리스크가 될 수 있고요. 특히나 이 썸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2점 라인 야투 시도에 대한 억제라든지 아니면 2점 허용률 자체가 45.1%,
넘버원이에요님 별풍선 485개 감사합니다.
리그 전체 몇이 꼴찌라는 점도 삼생의 득점에 대한 기대값을 조금 올려줄 수가 있겠죠.
잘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거 종합해 보면은 최근 이제 양팀의 상성이라든지 최근에 좀 일정 등을 감안해 봤을 때 삼생이 굳이 역배를 받을 만한 타이밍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삼생이 사실 이번 시즌 홈보다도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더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종합해보면은 삼생의 프렌이라든지 아니면 역배에 대한 가능성까지도 같이 언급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거는 삼생의 4.5 프렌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역배 가능성까지 언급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퓨처0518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경기 가겠습니다. 우리은행이랑 하나은행 볼게요. 우리은행, 하나은행. 자, 이 매치업은 사실 양팀 다 최근 흐름이 좋은 팀들이거든요. 우리은행이 최근 몇 연승? 3연승. 그 다음에 이제 하나은행이 최근에 몇 연승? 5연승. 근데 이제 특이점은 뭐냐면은 하나은행이 우리은행을 만났을 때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 전부 다 이겼어요. 상대 전적에서. 하나은행이 1라운드 이기고 2라운드 이기고 3라운드까지 이겼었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은행의 강점을, 수비 코트에서의 강점을 약간 이겨내면서 득점에 대한 지원이 잘 됐었거든요.
우리은행이 사실 강점이 뭐냐면은 이 2점 라인, 포스트에서의 수비가 굉장히 강하고요. 이제 도움 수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고 넓은 수비 범위까지 갖춰져 있는 팀인데, 하나은행 같은 경우에는 강점이 뭐냐면 외곽에서의 지원이 되게 잘 됩니다. 그래서 2점 라인을 촘촘히 수비를 가져간다 해도 외곽에서 터져주는 팀을 만났을 때는 우리은행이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거든요.
아마가님 추천 감사합니다.
실제로 이번 시즌 하나은행이 경기당 득점이 66.93득점, 리그 전체 2위에다가 최근 5경기에서는 69.4득점까지 득점에 대한 지원도 증가하는 추세, 팀 야투도 증가하는 추세, 상성에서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고 한다면 저는 사실 하나은행에 대한 득점 기대값을 조금 높게 잡아줄게요. 그리고 사실 양팀의 제공권 확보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하나은행이 세컨 찬스를 좀 많이 잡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역시나 최소한 65점 이상, 70점 이상까지도 가능할 것이다. 자, 다만 변수가 뭐냐면은 우리은행의 최근에 득점에 대한 지원이 나쁘지는 않거든요. 지금 우리은행 같은 경우에는 1번부터 5번까지 전부 다 3점을 던질 수 있는 슈팅 레인지를 갖추고 있는 팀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외곽에서의 야투 시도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에다가 성공률도 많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 그래서 사실 이거 종합해보면은 누가 더 수비를 잘할래 이런 느낌보다는 하나은행이 주도하는 업템포에다가 야투율이 기반이 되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접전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을 언급해 드려볼게요. 그래서 저는 이거 123.5 기준 했을 때 다득점이라든지 아니면은 5점 차 이내 승부 가능성까지 같이 언급을 드려보겠습니다. 다득점 또는 접전 경기 가능성까지 언급드려볼게요. 참고들 하시고. 자, 그렇다면 이제 농구 다 살펴봤고요. 배구 넘어가겠습니다. 자, 옥저랑 삼화 볼게요. 옥저, 삼화.
자, 이 매치업은 사실 이제 옥저에 대한 선호도가 되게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예상이 되는데 이 옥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번 시즌 홈에서 경기를 가져갔을 때는 되게 경기력이 좋습니다. 총 11번의 경기에서 8승 3패, 승률이 72.7%, 잘하죠, 사실 홈에서는. 그리고 이제 직전 항공 원정에서 경기를 잡아내는 과정에서도 디미의 클러치 능력은 조금 아쉽기는 했어요. 다만 뭐 정광인이라든지 차지하는 역할이 되었었고요. 최근에 이제 박창성이라든지 5대1을 활용한 이동 공격, 뭐 속공에 대한 효율이 많이 올라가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오늘 홈발까지 받을 수 있는 경기라고 한다면 충분히 공격과 수비에서의 밸런스를 조금 맞춰주면서 조직력을 보여주면서 경기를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반면에 원정팀 삼성화재입니다. 자, 삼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번 시즌 뭐 공격에 대한 성공률, 세팅에 대한 성공률, 뭐 리시브, 블로킹, 디그까지 전체적인 지표 자체가 리그 최하위예요.
똥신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라는 나쁘지 않은 용병이 있기는 하지만 이윤수라든지 김우진이 보여줄 수 있는 아웃사이드 히터에 대한 value가 많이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뭐 양수현이라든지 김주현이 보여줄 수 있는 블로킹에 대한 뭐 높이도 그렇고 뭐 공격 참여도 그렇고 이런 부분도 사실 떨어지고 있고, 조국기가 보여줄 수 있는 허슬 같은 경우에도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전체적인 밸런스 자체가 여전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실 종합해 보면은 뭐 무난한 옥저승, 아니면 뭐 1.5 마헨, 아니면은 저득점에 대한 가능성까지 언급을 드릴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 옥저승, 일방적인 경기, 저득점 가능성까지 같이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이제 삼화가 원정 경기라고 한다면 기대값이 높을 수가 없겠죠, 사실. 자, 그래서 어쨌든 옥저승, 일방적인 경기 가능성, 저득점에 대한 가능성까지 같이 언급을 드려볼게요. 참고들 하시고. 자, 오늘 마지막 경기입니다. 페퍼랑 도공 볼게요. 페퍼, 도공.
자, 이 매치업은 일단은 팩트만 말씀을 드리면은 뭐 양팀 순수 팀 value 자체는 차이가 있어요. 페퍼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8승 팀, 도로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17승 팀. 이 순수 팀 value에서의 차이는 있거든요. 자, 일단 홈팀 페퍼 먼저 보겠습니다. 이번 시즌 조이라는 S급 용병을 데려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용병에 대한 화력 아니면 뭐 클러치 상황에서의 마무리 능력 이런 부분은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박정아라든지 박은서라든지 아웃사이드 히터들에 대한 value 자체가 많이 떨어집니다. 리시브가 전혀 안 되고 있는 상황에다가 공격, 반대쪽 날개에 대한 효율 같은 경우에도 떨어지는 구간이다 보니까 사실 조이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나도 많이 높아요. 그래서 조이 위주로 좀 경기를 풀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래도 이제 홈에서는 공격 성공률이 조금 더 올라간다는 부분이라든지 범실에 대한 억제가 최근에 조금씩 잘 자리를 잡히고 있다는 점이라든지 경기력 같은 경우에 그래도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도공이 이런 블로킹 타이밍이 전혀 맞지 않는 부분 역시도 이 페퍼에 대한 기대값을 조금 올려줄 수는 있다고 봅니다.
가비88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반면에 원정팀 도로공사죠. 도공 같은 경우에도 이번 시즌 홈과 원정에서의 기복이 조금 심하거든요. 홈에서 경기를 가져갔을 때는 총 11번의 게임을 가져가면서 11승 무패. 원정에서 게임을 가져갔을 때는 11번의 경기를 가져가면서 6승 5패. 이 기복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원정에서는 공격 성공률이 떨어지고 있고 범실에 대한 비율이 증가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원정에서 가져가는 도공은 사실 완벽하게 신뢰를 주기에는 좀 변수가 많다, 생각보다. 그래서 요거 종합해보면 사실 난이도가 그렇게 쉬운 경기는 아닌 것 같고요.
레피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도공도 사실 실책이 많아지는 세트 한 세트 정도는, 한 세트 내지 두 세트 정도는 내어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세트 자체도 접전으로 가져가는 세트가 많을 것 같고 접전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종합해보면은 이제 178.5 기준 오버에 대한 가능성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페퍼 프렌에 대한 가능성 정도도 오픈해 둘게요. 자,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오늘 제가 준비해온 총 4가지 경기 분석 멘트는 전부 다 진행해 봤고요. 일단 오늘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제가 오늘 분석 멘트가 도움이 됐다든지 아니면 잘 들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나가시기 전에 구독 한번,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호이세봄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따가 제가 NBA 방송이랑 내일 아침 오후 방송은 없습니다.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전체 표 아니면 주목할 탑4에 대한 경기들 체크해 보고 싶다. 이제 멤버십 가입하시면 나와 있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환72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유튜브 형님들 마무리할게요. 저는 이제 내일 저녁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감사드려요.